1989년 12월 21일. 그날이 내 인생을 바꾼 날이었습니다. 아직도 그날의 찬 공기와 네온사인의 불빛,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를 기억합니다. 월급날이었죠. 사당동에서 친구들과 호프 한 잔으로 하루의 피로를 달래고 혼자 서초동 독신자 아파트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S그룹에서 운영하던 그 독신자 아파트는 젊은 직장인들의 보금자리였죠.
저기요. 잠깐만요.
뒤에서 누군가 부르는 소리에 돌아봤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또렷하게 보이는 여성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B동 425호에 사시는 분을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급한 일이 있어서.
아, 네. 그럼 한번 가보죠.
B동 425호 문을 두드려 봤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세 번, 네 번. 여전히 조용했어요.
아마 아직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녀의 얼굴에 실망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나는 A동 536호인 내 방으로 가려고 돌아서는데
잠깐만요. 부탁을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하고 싶어요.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나오는 원양어선 납치 사건이 머릿속을 스쳤어요. 낯선 여자가 제안하는 커피 한 잔. 하지만 그녀를 순간 바라다 보면서 잠깐의 망설임과 순간의 갈등이 스쳐 지나고
좋습니다.
그녀는 당시로서는 흔하지 않은 르망 승용차를 몰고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 은은하게 흘러나오는 음악과 함께 우리는 강남으로 향했죠.
제 이름은 수정이에요.
저는 정호입니다.
강남의 어느 커피숍, 은은한 조명 아래서 마주 앉아 커피를 마시며 우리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회사 생활이 어떠세요? 힘들지 않나요?
그럭저럭이요. 수정 씨는 뭐 하세요?
저는 여러 가지 일을 해요.
뭔가 말하고 싶지 않은 게 있다는 느낌이었지만 굳이 캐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이야기들로 시간은 흘러갔어요.
커피 대접받았으니까 이번엔 제가 맥주 한 잔 사드릴게요.
그럼 방배동 카페촌 아는 곳으로 가요. 거기 분위기 정말 좋아요.
방배동의 작은 카페. 그곳에서 우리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했습니다. 취미, 꿈, 어릴 적 추억들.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 대화가 이어졌어요.
와, 벌써 이렇게 늦었네요. 시간 정말 빨라요.
그러게요. 아, 그런데 곧 크리스마스네요.
맞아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혹시 시간 있으시면 종각에서 만날까요?
좋아요.
크리스마스 이브, 종각 거리는 연인들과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서 기다렸죠. 30분, 1시간, 1시간 30분. 수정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실망감과 서운함이 몰려왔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은 유독 길었어요. 며칠 후 독신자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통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정호 씨 맞나요? 저 수정이에요. 그날 정말, 정말 죄송했어요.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변명도 안 되겠지만
괜찮아요. 무슨 일이셨어요?
그게 나중에 얘기할게요. 대신 제가 사과의 의미로 점심 한 끼 대접할게요.
새해가 시작되고 수정은 내 사무실로 찾아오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나중에는 거의 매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어갔어요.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요?
별거 없었어요. 수정 씨는 요즘 어때요?
저도 별거 없어요.
봄이 되어갈 무렵 나는 더 이상 이 감정을 숨길 수 없어. 강남 신사동 어느 레스토랑에서 청혼을 했습니다.
수정 씨, 저와 결혼해 주시겠어요?
수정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리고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말없이 그저 고개를 저으며.
미안해요. 미안해요.
왜요? 무슨 이유가?
그냥 안 돼요. 이유는 말할 수 없어요.
당시 동성동본 결혼을 터부시하는 시절이라 나는 그런 이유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더 복잡한 사정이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어느 봄날 저녁, 신촌의 한 노래방에서 내 친구와 수정의 친구까지 함께 만났습니다. 당시 노래를 녹음해서 테이프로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이 있던 곳이었어요.
제가 노래 하나 부를게요.
수정이 선택한 노래는 패티김의 이별이었습니다. 마이크를 잡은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 노래 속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
이 테이프 가져가세요.
그 이후로 수정과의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일주일, 이주일, 한 달이 지났어요. 참다 못해 수정의 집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준 번호로는 연결되지 않아서 다른 번호를 알아내어 걸었죠.
안녕하세요. 수정 씨 좀 바꿔주세요.
수정 씨요? 아, 지수 엄마 말이에요.
지수 엄마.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수정이 아이 엄마라고?
여보세요? 정호 씨예요?
네, 수정씨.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가게 일 때문에 잠깐 나가 있었어요.
가게? 그리고 지수라는 아이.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론 천 가지 생각이 휘몰아쳤어요. 며칠 후 나는 수정과 다시 만났습니다. 진실이 궁금했지만 직접 묻지는 못했어요.
정호 씨, 저에 대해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수정은 이미 결혼했었고 지수라는 딸이 있었으며 남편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제야 모든 게 이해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나타나지 않았던 이유, 청혼을 거절하며 울었던 이유, 그리고 노래방에서 부른 그 애절한 이별 노래까지. 나를 만났을 때 수정은 아마도 인생의 가장 혼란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을 거예요. 어린 딸을 혼자 키우며 새로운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던 것이죠. 진실을 알고도 나는 수정과의 관계를 1년여 더 이어갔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깊이 있는 대화가 너무 소중했거든요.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 관계가 언젠가는 끝날 거라는 것을. 어느 가을날 우리는 조용히 작별을 고했습니다. 특별한 말은 없었어요. 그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을 뿐.
고마웠어요, 정호 씨. 정말로.
그로부터 30여 년이 흘렀습니다. 나도 결혼해서 가정을 이뤘고 수정도 아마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겠죠. 하지만 지금도 가끔 12월이 되면 그날이 떠올라요. 1989년 12월 21일 서초동 독신자 아파트 앞에서 시작된 우연한 만남.
어떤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더욱 아름답게 기억됩니다. 수정과 나눈 그 시간들은 비록 짧았지만 내 인생에서 가장 순수하고 간절했던 순간들이었어요. 지금도 가끔 패티김의 이별을 들으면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말했죠. 우연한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고. 어쩌면 정말 그럴지도 모릅니다.